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 TV 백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컨텐츠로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제 스킨이 멋있잖아요. 아하하하. 오늘은 제가 혼자 합니다. 뭔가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오, 미스터 오씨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스터 오씨와 같이 하는데 마인크래프트를.
안녕하세요.
오, 스킨이 귀엽네.
네, 귀엽다, 귀여워.
자, 오늘은 네, Escape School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죠. 연필 뛰어넘기.
점프, 점프, 점프.
잠깐만요.
에이, 초보시네.
잠깐만요. 에이, 아니에요. 자, 오늘은 배틀을 할 건데요. 먼저 가는 사람이 승리입니다.
먼저 갈게요.
근데 아직이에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거 밟으면 얼굴이 빨개져.
아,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네?
오랜만에 로블록스 하니까 계속 로블록스 하나 마크만 했다. 자, 배틀 갑니다.
잠시만요.
갑니다. 다시 시작해. Restart.
투명이구나. 알았어요?
자, 준비.
시작.
시작. 아, 보고 뭐야.
이야.
아직 시작 안 했는데요? 저 기다려 안 했는데요? 저 기다려. 아, 너무하다. 뭐야? When the robot created. 가지. What the name of the creator? 저는 알고 있어요. 먼저 가세요. 아, 만약 먼저 죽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죽으세요, 일단은.
가자!
아, 실패. 니기였습니다. 제가 처음에 봤어요. 이거는 무슨 게임인가? Obby죠. 이제 탈출맵. 오, 바로 갔다. 아싸. 봐봐봐봐.
이건가?
퀴즈는 제가 전문이죠.
그 술병, 술병.
아, 술병 그냥 피해가면 돼요. 뭐야, 어떤 사람 아닌데, 여기?
아니, 그것만 알려주세요. 중간 거예요?
아니요, 중간 거 아닌데요?
끝에 거예요?
아니요, 다 똑같은 건.
네?
자, 한번. 이거 밟고, 오케이. 됐다.
이로가 이거였나?
아, 깼나? 깼나? 아, 체크포인트다 또. 아, 또 연필이다, 다시. 아, 죽었어. 오케이, 깼고. 아, 그냥 가면 되구나. 어? 스쿨버스다! 와! 설마? 야, 이겼다! 어, 이겼다! 수고요.
네?
수고요.
저한테 말하는 거예요?
깼다! 우후!
안 돼!
리얼 깼음. Winners! 여러분들, 일단 바로 두 번째 거 갈게요. 자, 보세요. 자, 지금 저기 여기 있는 거 있죠? 여기 게임패드 누르시고요.
네?
Escape, 요 escape squid 넣으세요. 제일 첫 번째 거. 하나, 둘, 셋!
아! 클릭했는데 죽었어요.
전 들어갔었어요, 이제. 자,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오, 와.
맨 첫 번째 거.
눌러. 자, 일단 여러분들 바로 갈게요. 준비, 시작!
갑니다.
어디죠, 지금?
뭐요?
어디? 뭐야?
저기 함정이에요.
아, 나 미치겠네.
아, 그렇구나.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아, 안 돼요.
난 기다리고 있는다. 나는 미스터가 갈 때까지 절대 가지 않아.
땡. 기다립니다. 안 돼요.
난 절대 가지 않는다. 어! 잠깐만.
네?
어? 나 뭔지 알겠다. Blue, blue, blue. 어, blue인데. 에이씨, 까비.
에이, 왜 보세요?
Red, red, red. 어, 뭐야? 아, red네. 아, red네? 어, 아싸!
아!
아싸! 내가 먼저 죽었다. 자, 첫 번째 거 yellow.
첫 번째 거는 yellow.
그 다음에 뭐였지? 아, 그 다음 거 뭐야?
Red!
어, red네.
메롱.
Red네? 아, brown인 줄.
나도 컴퓨터 한 대만 사줘.